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북한의 괴뢰군 와해 전취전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좀 제목이 특이하죠. 자, 북한은 대한민국 국군을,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을 괴뢰군이라고 칭합니다. 그 근거는 대한민국 국군이 자주적인 군대가 아니라 미 제국주의에 종속된 식민지 용병 군대다 라고 폄하하는 겁니다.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괴뢰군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와해란 말은 아시죠? 이 전취는 뭐냐면 싸울 전자에다가 취할 지자. 전쟁을 해서 어? 소위 그 목적을 달성한다. 이게 바로 전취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국군을 와해하고 전취시켜야 된다. 바로 무력화시키자는 거죠. 자, 그러면 왜 김일성이는 북한은 우리 국군을 와해 전취시키려고 하느냐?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 군은 강력한 안보 무장력입니다. 따라서 이 북한은 대한민국 국군을 반혁명 역량이라고 합니다. 북한이 의도하는 혁명을 반대하는 역량이다. 그래서 반혁명 역량에 국군을 딱 집어넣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민국 국군을 무력화시키고 와해시켜야지 남한 혁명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말에 직접 김일성이가 괴뢰군 와해 전취 전술에 대하여 라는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래서 이 김일성의 이 연설이 바로 이제 소위 국군 와해 전취 전술의 이제 쉽게 말하면 지침서가 된 거죠. 자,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달에 김일성이가 대남 공작 청사, 이름하여 삼호청사라는 데를 방문합니다. 일호청사는 이제 그 북한 노동당의 본청사고요. 이 삼호청사가 대남 공작, 대남 간첩 공작하는 부서들이 모여있는 청사입니다. 본부청사인데 여기를 방문해가지고 대남 공작의 지휘부들하고 간부들, 그 다음에 직접 난파되는 간첩들, 공작원들을 다 모아놓고 연설을 합니다. 바로 그 연설 제목이 바로 남조선 괴뢰군을 와해 전취할 때에 대한 문제에 대하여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김일성이가 재미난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남조선 군대는 바로 미 제국주의 식민지 용군이기 때문에 괴뢰군이다. 그래서 이 괴뢰군을 바로 무력화시켜야지 혁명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한 얘기가 사례를 하나 들었어요. 바로 해방 공간에서 여수, 여순, 여수 순천 주둔군의 반란 사건, 바로 여순 반란 사건이라고 하죠. 이 대표적인 사례다 말이야. 그래서 그 남조선 군대를 혁명의 편으로 만들어야 된다. 바로 여순 주둔군 이 사건이 그 대표적인 사례다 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남한혁명을 빨리 앞당기기 위해서는 남한혁명을 방해하는 가장 큰 반혁명 역량인 남조선 군대를 와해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게 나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지휘관 명령을 거부하라 이겁니다. 지휘관 명령을 거부하고 투쟁해라. 여러분, 군이라는 것은 상명하복에 군의 지휘계통은 생명입니다. 군 지휘관의 명령이 사병이 이행하지 않으면 그 군대는 통솔이 안 되는 거죠. 완전히 잡탕 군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의 지휘체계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군 지휘관 명령을 거부하라고 사병들에게, 하층 장교들에게 지시를 하는 겁니다. 하면서 두 번째 내용을 보게 되면 집중적으로 우선 하층 장교와 사병을 의식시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층 장교 간에 그 문제가 있다. 무슨 문제냐? 바로 이 하층 장교에는 불만을 가진 세력이 많다. 육사, 정규 육사 출신하고 비육사 출신의 갈등이 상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증폭시켜라. 그래서 하층 장교 간에 이 육사 출신과 비육사 출신의 간의 그 갈등을 증폭시켜서 군을 혼란화시키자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또 재미난 게 있습니다. 장교와 사병 간에, 또 부사관과, 그때는 부사관이 없었지만 지금으로 말하면 부사관, 부사관과 바로 사병 간에, 또 장교와 부사관 간의 관계를, 의 갈등을 증폭시켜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군 내부의 전반적인 이 시스템을 갖다 마비시키려는 아주 정확한 공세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재미나는 게 또 있습니다. 군을 혁명의 군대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군 내부에 침투를 해가지고 군 사병들 초급장교를 의식화시키고 그리고 조직화시켜라. 그래서 혁명의 결정시기가 달성했을 때, 왔을 때 바로 군 내부에서 폭동을 일으켜서 병변을 일으켜가지고 군이 혁명의 편에, 편에 지원하고 동참하도록 해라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내용을 보게 되면 원천적으로 군 입대를 갖다 기피하라 이거야. 병역 의무를 기피하고 군에 가지 말아라 이거죠. 그래서 군을 와해시키기 위한. 여러분, 저희 천구백팔십 년대에 교련 반대 또 군 징집 반대 투쟁이 운동권 사이에서 막 일어났습니다. 젊은 학생들이 군에 가지 말자. 이게 다 북한 괴뢰군 와해전투 전술의 일환입니다. 또 군을 혁명의 편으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직접 군에 침투한 북한 간첩이라든지 또 국내 안보의 세력이 이름하여 민주군대, 자주군대를 표방하면서 군사병을 의식화시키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군 침투 간첩 사건과 군에 침투한 안보의 세력의 소위 그 사병 의식화 사건에 대해서는 간첩 이야기 시리즈 시간에 제가 별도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기대를 해 주십시오. 재미난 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뒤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북한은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무장력인 군을 무력화시키고 와해시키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데, 또 심지어 군 내부에 침투하라고 했는데, 바로 군 내부에서 이러한 북한의 국군 와해 전투전술에 대항해서 이를 억제하고 저지하고 사법처리해야, 수사해야 될 그 인력이 뭡니까? 바로 과거 기무사입니다. 국군기무사령부입니다. 현재 안보지원사령부죠. 그러면 안보지원사령부가 군 내에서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북한이 침투한 이러한 적성세력으로부터 군을 보호하고 그들 세력 뿌리를 뽑아야 되는데, 이러한 활동을 하는, 기무활동을 하는 국군기무사령부를 문재인 정부는 출범 후에 엉뚱한 종딱지를 붙였죠. 비상계엄 대비 문건을 갖다가 쿠데타 음모, 이렇게 몰아 내란 음모라고 몰아쳐가지고 이 군의 보안기구인 국군기무사령부를 해체시켜버리고 안보지원사를 하면서 인원을 한 천여 명을 갖다가 다 줄여버리고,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우리 안보 무장령인 군에 침투할 북한의 대남 공작을 차단시키고 추적하고 막아야 할 판에 그걸 갖다가 이런 보안활동을 하는 이 부대를 갖다가 축소시키고, 음? 사기를 저하시키는 도대체 의도가 뭡니까? 북한 김정은이한테 잘 보이려고 합니까? 대한민국을 말아먹으려고 합니까? 도대체 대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머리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옵니다. 이런 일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바로 역적행위입니다. 이적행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